안녕하세요. 오늘은 뉴비 가이드 두 번째 영상으로 찾아오게 됐습니다. 저번 영상에 이어 오늘 역시 간단한 공략 영상으로 오게 되었어요. 첫 번째로 설명드릴 것은 난무 캐릭터예요. 글로벌 서버에서 플레이하시는 분들은 프렌즈 캐릭터라고 나오는 캐릭터들이에요. 기본적으로 이 친구들은 5성 캐릭터인데 출석 보상으로 월마다 공짜로 난무 소환 티켓을 한 장씩 얻을 수 있어요. 5성 취급인 캐릭터들이기 때문에 쫄작도 다른 5성들과 똑같이 5성 때 영옥 50개, 6성 때 75개를 얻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친구들은 성능을 보고 사용하는 캐릭터들이 아닌 링크용 캐릭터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에요. 처음 게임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무조건적으로 키스케를 받아주세요. 강화석과 코인 드랍을 같이 올려주는 꿀링크 캐릭터이기 때문에 다른 캐릭터에 링크해줄 여분의 3장에서 4장 정도 더 받아주면 돼요. 나머지 캐릭터들은 속성과 링크에 맞춰 본인이 필요한 캐릭터들을 받아주면 돼요. 난무 캐릭터들은 난무 캐릭터 전용 강화석으로만 강화가 되기 때문에 육성을 위해선 난무 강화석 던전을 돌거나 배틀 메달 교환소에서 레어 메달을 지불해 교환해줄 수 있어요. 두 번째로는 액세서리 세팅이에요. 강공격 캐릭터와 평타 캐릭터는 서로 착용하는 악세가 달라요. 강공격 캐릭터는 영합이 곧 딜량이기 때문에 영합 위주의 악세를, 평타 캐릭터는 공격력이 곧 딜량이기 때문에 공격력 위주의 액세서리를 챙겨줘야 해요. 강공격 캐릭터의 경우 가장 보편적인 액세서리 세팅은 전신체 해골볼, 소속 액세서리예요. 여기서 오토를 돌리거나 잠복무시가 없는 캐릭터를 사용하는 경우 전신체를 빼고 제타볼을 넣어서 사용하기도 해요. 영합 50% 증가 액세서리의 경우 해골볼이나 소속 액세서리 둘 중 하나를 빼서 쓰던가 아니면 전신체를 버리고 강공격 위주의 세팅을 해서 들고 가도 돼요. 평타 캐릭터의 경우엔 소속 악세, 호로미끼의 차피가 가장 보편적일 텐데 여기서 조금 더 안정적인 플레이가 하고 싶으신 분들은 호로미끼 대신 체력 증가 액세서리나 일렉키타, 히오리 슈퍼워커 같은 액세서리를 사용해도 돼요. 평타 캐릭의 경우엔 황금 차피가 있으면 굉장히 좋지만 입수하기가 어려운 액세서리인 만큼 상황에 맞게 여러 액세서리를 조합해서 사용하면 되겠어요. 평타 캐릭터 세팅의 핵심인 차피 액세서리는 영합을 0으로 만드는 대신 다른 능력치를 대폭 상승시켜주는 액세서리예요. 평타 캐릭터는 평타 딜 위주의 캐릭터이기 때문에 거의 반강제적으로 차피를 사용할 수밖에 없어요. 추가로 황금 액세서리의 경우엔 황금 차피를 제외하고는 다 의미가 없는 쓰레기들이기 때문에 황금 차피만 노리도록 해요. 세 번째로는 액세서리 2차 옵션이에요. 5성 액세서리들은 모두 2차 옵션을 추가로 붙여줄 수 있어요. 간단하게 2차 옵은 영합 30%, 공격 30%, 이 두 개만 보면 돼요. 20%까지는 눈 감아줄 수 있어요. 그래도 30%가 권장이에요. 이 2차 추가 옵션들은 붓이라는 아이템을 사용해서 재추첨해줄 수가 있어요.
그런데 30%짜리 옵션들은 확률이 낮아서 한 개씩 재추첨하지 말고 이렇게 붓을 여러 개 사용해서 재추첨해주는 게 확률적으로 더 잘 나오겠죠? 네 번째로는 전기 퀘스트, 즉 chronicle quest예요. 전기 퀘스트는 캐릭터 개안작을 위해서 소모되는 두루마리들을 교환하기 위해 돌게 돼요. 포인트 던전과 마찬가지로 보너스 캐릭터들이 존재하는데 보너스가 없으면 동혼부 손실이 아주 커요. 그래서 초반에 스타팅 5성 캐릭터를 줄 때 shard를 꼭 챙기라고 하는 거예요. 저도 shard를 안 받았다가 아주 후회 중이에요. 초보자 응원 티켓에도 수영복 오리히메나 격전 이치고 격전 켄파치 같은 보너스 캐릭터들이 존재해요. 현질을 해서 티켓을 받는다면 이들 중에 하나를 고르는 게 좋아요. 보통 노가다를 돌게 된다면 여기 보이는 엑스트라 퀘스트들을 돌게 될 텐데 여기서 얻는 재화들로 우린 교환소에서 두루마리나 잡다한 것들을 교환해줄 수 있어요. 파트 1의 경우 영옥 50개를 주기적으로 교환해줄 수 있으니까 꼭 돌아주도록 해요. 다섯 번째는 환생이에요. 이 환생 시스템은 기존의 9세대 캐릭터들을 강화시켜주는 시스템이에요. 보통 스탯 증가와 링크가 하나 추가돼요. 월마다 꾸준히 환생 캐릭터들이 업데이트되고 있어요. 근데 성능은 기대하지 않는 게 좋아요. 정말 몇몇을 제외하고는 실사용에 크게 메리트가 없는 캐릭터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링크용이 정답이에요. 꼴링크 캐릭터들이 꽤 많은데 도감이나 앞서 설명드린 BBS 시뮬레이터를 통해서 알아볼 수 있어요. 환생은 육성 200레벨 캐릭터들을 다시 육성 0레벨로 되돌리기 때문에 150레벨을 달성하면 영옥 75개를 추가적으로 또 얻을 수가 있어요. 여섯 번째로 링크와 개안이에요. 링크는 T10 이상부터 쳐준다고 보면 돼요. 링크 강화가 왜 중요하냐? 보시다시피 링크 강화를 안 해준 캐릭터의 경우엔 링크를 장착하면 능력치에 아무런 변화가 없어요. 하지만 링크 강화를 해준 캐릭터의 경우엔 링크를 장착하면 링크에 장착해준 캐릭터의 능력치 일부를 링크를 통해 받을 수가 있어요. 링크 강화 수치가 높을수록 받는 능력치도 증가하게 되고 T15와 T20에서는 보너스 어빌리티를 설정해줄 수 있게 돼요. 이 보너스 어빌리티는 영구적인 것으로 최대 체력 데미지 증가나 긴급 회피 회수 증가나 거리 증가 같은 다양한 어빌리티들을 선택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강한 캐릭터들을 만들기 위해선 링크작이 꼭 필요한 거예요. 개안은 처음 5성 캐릭터를 6성으로 진화시키면 맨 처음 한 칸이 모두 뚫려 있어요. 여기서 중복 캐릭터를 먹이거나 그 기를 사용해서 개안 슬롯을 열어줄 수 있는데 개안이라는 시스템은 캐릭터의 기본 스탯을 증가시켜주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링크작과 더불어 캐릭터를 강하게 만들려면 무조건적으로 해야 해요. 모든 개안 슬롯이 열리면 특별 능력 추첨이 열리는데 이것도 액세서리와 마찬가지로 강공격 캐릭터는 영합 3성, 평타 캐릭터는 공격 3성이 베스트예요. 이 특별 능력 추첨은 캐릭터를 팔아서 얻는 개안 포인트들로 돌릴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뉴비분들을 위한 효율적인 영혹 파밍, 소비 방법 두 가지에 대해 알려드리고 영상 끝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스토리를 다 밀면 안 돼요. 가끔 급발진해서 메인 스토리, 서브 스토리, 사이드 퀘스트까지 다 밀어버리고 폐광돼서 게임 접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지 마요. 두 번째, 완전생 뉴비의 경우엔 캐릭터 풀을 넓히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월중 월말 가차를 돌릴 수밖에 없어요. 적당히 10스텝 정도만 돌려요. 소설 캐릭터 뽑는 것만으로도 영혹 유지가 많이 버거워요. 이렇게 5분 공략 영상도 끝이 났어요. 어때요? 별거 없죠? 최근 들어 구독자가 10명이나 넘게 늘어났어요. 구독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해요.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됐다면 참 좋겠어요. 그럼 이만, 안녕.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